지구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관심 없다. 짧은 역사일 뿐이다. 이제 내가 가르칠 시간이다. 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루머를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엘리자베스와 데이빗의 행방까지 추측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번 리뷰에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줄거리를 설명을 해서 이번 리뷰의 줄거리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영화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제 다른 영상을 보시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주의 공포의 시작과 끝인 에일리언 시리즈의 장엄한 부활, 에일리언 커버넌트 시작합니다. 일단 이 영화의 가장 중요한 것은 에일리언들이 어떻게 생겨났고 어떤 종류의 에일리언이 등장할 것인지 여러분은 가장 궁금해하실 겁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에일리언은 제노모프라고 불리게 되는데 바로 인간과 facehugger의 결합으로 만들어진 생명체입니다. 하지만 이번 영화의 다른 모습의 에일리언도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하이드라는 예고편에 등장한 이 괴물, 바로 네오모프입니다. 이 네오모프의 탄생 과정에 두 가지 루머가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원래 기존 에일리언들은 facehugger와 인간의 결합으로 가슴을 뚫고 나오는 형태의 괴물입니다. 하지만 이 네오모프라는 괴물의 첫 번째 루머는 이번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공식 예고편에 나온 포자로부터 감염이 되고 등을 뚫고 나온다는 루머가 존재하며, 두 번째 루머는 프로메테우스의 생존자 로봇인 데이빗과 결합된 형태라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포자로부터의 감염설이 더 믿겨졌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저번 에일리언 커버넌트 리뷰 때 그들의 수송선이 폭발이 되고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과 그 위험 속에 등장한 구원자에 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고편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돌려봤는데 이러한 답을 찾아냈죠.
바로 목이 잘려져 나갔던 데이빗입니다. 자세히 확대해서 보면 데이빗을 연기한 마이클 패스벤더의 얼굴 형태가 비슷해 보이죠? 이것으로 보아 프로메테우스에서 해답을 찾기 위해 엔지니어의 행성으로 오게 된 데이빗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데이빗의 등장은 중후반쯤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고로 이 네오모프 에일리언의 첫 등장은 초중반부터 나올 법한 에일리언으로 예상해 본다면 포자로 감염된 이 남자의 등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저번 리뷰에서 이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시점은 프로메테우스와 에일리언 일 편 사이의 얘기일 것이라고 추측을 했었는데요. 네, 그 추측이 맞는 것 같습니다. 프로메테우스 사건 십 년 후의 일이 바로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시간대입니다. 이 에일리언 행성은 에일리언 일 편의 배경이 된 엘브이 사이육 행성인데요. 이 행성은 프로메테우스의 배경이 된 엘브이 이이삼의 행성에서 인류의 해답을 찾기 위해 엔지니어의 행성으로 항로를 정한 데이빗과 엘리자베스가 있는 행성이기도 합니다. 이번 예고편의 모습을 잘 보시면 엔지니어들의 행성임이 틀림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엔지니어의 시체가 화석처럼 굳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고로 엔지니어들의 멸망을 의미하게 되는데 전 이것이 가장 의문입니다. 과연 엘리자베스와 데이빗이 이곳에 도착했을 때도 엔지니어들이 모두 죽어 있었을까요? 십 년의 세월 동안 이 행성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추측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데이빗의 생사는 알아냈으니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시던 엘리자베스의 생사를 확인해 볼까요? 자, 이 장면을 보시면 제가 전에 올렸던 리뷰에 넣을까 말까 했던 장면인데요. 웨일랜드 회사의 이름표입니다. 전 이것이 사실 십자가였다면 아버지가 준 십자가를 목에 걸고 있던 엘리자베스 쇼의 것이라 추측해 볼 수 있다 생각했었는데 그냥 그 생각은 접어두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 나온 티비스판 예고편을 잘 보시면 닥터 쇼라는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어떤 급한 일의 흔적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건 다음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프로메테우스에서도 등장한 엔지니어들의 영상 기록 장면과 유사해 보이는데요. 이 단발머리의 형태의 홀로그램이 엘리자베스일 것이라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녀는 엔지니어들의 조종석에 앉아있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여러분, 이 장면을 잘 보시면 보셨나요? 다시 보여드리죠. 바로 이 장면. 그녀의 등에서 무언가가 툭 하고 튀어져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바로 그녀가 최초의 에일리언 퀸이 될 것이라는 루머가 존재합니다. 이 영상으로 더욱더 확신이 드는 순간이었는데요. 프로메테우스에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불임이었던 엘리자베스가 알을 낳는 에일리언 퀸이 된다면 이것만큼 소름 돋는 순간이 없겠죠. 게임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사라 케리건이 저그의 칼날 여왕이 되는 시나리오와 같아 보이는데요. 이 추측으로 에일리언의 탄생과 시작의 발단은 엘리자베스의 생사에 걸린 문제겠네요. 자, 이렇게 에일리언 커버넌트에 얽혀있는 루머와 데이빗과 엘리자베스의 생사를 알아보았습니다. 애초에 삼 부작으로 제작 중인 이 시리즈, 아, 시간이 갈수록 머리만 아파지는데 여러분 재밌지 않나요? 이렇게 영화의 예고편으로 정말 많은 얘기를 할 수 있고 추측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말이죠. 영화가 개봉되고 자신의 추측한 내용이 맞아 떨어질 때의 쾌감과 틀렸을 때의 민망함. <laughs> 영상이 도움이 되셨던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 햄릿.